영아부 친구들 샬롬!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냈죠? 오늘은 팔월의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도 신나는 인사말부터 따라해 볼게요. 신난다! 교회 가는 날이다! 맞아요. 우리의 고백처럼 교회 가는 날은 신나는 날이에요. 예배 드리는 날은 정말 정말 신나게 예배 드려야 해요. 오늘도 이렇게 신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을 이야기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 다섯 번째 이야기예요. 오늘은 여호수아와 갈렙 이야기를 들을 건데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나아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래서 오늘은 믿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믿음을 가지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Stand up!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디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
까꿍 찾았다. 예수님 닮은 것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까꿍 찾았다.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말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두 명의 멋진 아저씨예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아저씨들은 무슨 일을 하러 가는 걸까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뽑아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게 하여라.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땅이에요. 영차 영차 뚜벅뚜벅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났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사십 일이 지났어요. 저기 좀 봐! 드디어 정탐꾼들이 돌아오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한 곳에 모였어요. 이것 좀 보세요. 가나안 땅에서 나는 과일이에요. 정탐꾼들이 커다란 포도송이를 가져왔어요. 가나안 땅은 먹을 것이 많이 있는 멋진 땅이에요. 하지만 가나안 사람들은 거인 같아요. 키도 크고 힘도 세 보였어요. 우리는 메뚜기처럼 작게 보여요. 흑흑, 우리 모두 죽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어요. 가나안 땅에 다녀온 정탐꾼들이 힘없이 말했어요. 엉엉, 이런 게 어디 있어? 흑흑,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 높여 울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잊으셨나요?
하나님의 약속을 잊으셨나요?
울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누구지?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곳이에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을 이길 수 있어요. 힘을 내세요. 용기 있게 가나안 땅으로 갑시다. 갈렙이 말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친구들, 여호수아와 갈렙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 나라 어린이들로 모두 모두 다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두 손 반짝 하면서 간사님 따라해 보세요. 아멘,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아멘, 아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친구들, 우리 이제 기도할 거예요. 기도 손 했으니까 이제 기도 눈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 나라 어린이들이 모두 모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조물조물 만들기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은 믿음 망원경을 만들어 볼게요. 짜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모든 것을 이렇게 믿음으로 바라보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모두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스티커를 친구들 뒤에 보면 스티커 있어요. 여기 여호수아와 갈렙을 이렇게 망원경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도 붙여주고 꽃도 있고 또 과일도 있어요. 엄마 아빠랑 같이 이 믿음 망원경 만들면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 나누세요. 이번 한 주간도 이 믿음의 망원경 가지고 믿음을 기억하고 믿음대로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 모두 되세요. 사랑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